안녕하세요. 짱프로의 색소폰 스쿨입니다. 오늘은 색소폰 연주에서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리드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리드는 갈대로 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운 지방에서 많이 나는데요. 물론 이제 중동이나 아시아 지역도 나옵니다. 근데 현재는 프랑스산도 많이 사용하시고요. 대표죠. 프랑스산이 대표고, 그 다음에 중국에서도 리드를 많이 생산하고 있습니다. 리드의 주 재료는 지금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갈대입니다. 한 4m 정도까지 자라나는 갈대죠. 천연 재질입니다. 이 천연 재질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관이 존재합니다. 또 천연 재질이다 보니까 이 나무가 부분 부분 강도가 다른 것 또한 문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밑에 것과 위에 것의 어떤 강도가 다른 거죠. 그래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10개 리드가 이제 한 통에 구매했을 때 10개를 샀을 때 다 다르게 느껴지는 거, 어떤 거는 소리가 잘 나고 어떤 건 소리가 나지 않는 부분들은 그런 강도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오늘은 리드를 잘 관리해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때 굉장히 컨트롤 할 수 있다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10개 중에서, 리드 10개 중에서 최소한 7, 8개를 소리를 잘 낸다면 금액적인 부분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사운드 면에서도 소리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소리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클라리넷 연주자, 그 다음에 클래식 이제 우리가 관현악에서 보면 바순과 그 다음에 오보에, 이런 리드들은 다 목관악기죠. 그래서 목관악기이기 때문에 리드로 소리를 냅니다. 그 연주자들은 본인들이 그 리드를 깎아서 소리를 냅니다. 예, 이해가 되시죠? 자, 리드를 깎는다는 것은 상용화돼 있지 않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제품화돼 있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장비를 사서 리드를 깎는 것이 습관화돼 있고 당연히 리드는 깎는 걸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한국에서는 리드를 깎으면 <laughs> 무슨 큰일 나는 것처럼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천연 재료의 특성상 문제점들을 극복하고 좋은 소리를 내기 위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런 리드들은 보시는 것처럼 천연 재료입니다. 우리가 한번 저희 본사 리드도 제네시스 마스터 리드도 본사 제품 또한 천연 재료죠. 자, 이 천연 재료를 이렇게 물에 담궈서 여러분들이 한번 불어보시길 바랍니다. 불어보시면 여러분들이 보글보글 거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예, 보이십니까? 이런 식으로 수관이 존재합니다. 이 안쪽에서 보시면 물길이 지나가는 게 보이시죠? 당연히 천연 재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이 리드를 샀을 때는 반드시 물길을 막아주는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페이퍼를 준비하시면 좋고요. 1000방짜리, 지금 저는 1000방짜리, 그 다음에 400방짜리 이렇게 페이퍼를 준비했습니다. 이 1000방짜리를 물을 조금 묻혀서 위에서 이런 식으로 쓸어서 올리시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뭐 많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한 10회 정도 지나가면 표면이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그 다음에 수관이 막혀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렇게 힘을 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자, 이렇게 해서 물을 다시 불면 아직도 막혀 있네요. 열려 있네요. 완벽하게 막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여러분이 색소폰을 연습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입술의 마찰에 의해서 또 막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아까보다는 현저하게 바람이 덜 나오는 걸 보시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예, 요 끝부분 살짝 나오고 있는데요. 이제 거의 막혔죠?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 끝부분은 여러분들이 요 끝부분 한 7mm 이상 되는 부분은 여기 1cm 정도 되는 요 부분까지는 예, 이렇게 보시면 좋겠네요. 요 1cm 되는 부분은 가급적 건드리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요 윗부분은요. 이 부분은 굉장히 얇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페이퍼로 많이 지나갔을 때 리드의 두께가 얇아져서 장시간 사용할 수 없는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그냥 놔두시는 게 좋습니다. 요 정도. 예. 한 7mm 정도 되겠네요. 0.7mm, 1cm가 안 되는 거죠. 7mm 정도 되는 요 정도는 놔두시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입술의 마찰에 의해서 자연스럽게 막혀집니다. 자, 그런데 요 부분, 이 몸통 부분의 이 부분은 강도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실제로 바람이 많이 셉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이렇게 막아주시고 그 다음에 겉표면을 이렇게 깎았을 때는 굉장히 리드 표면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마치 오래 사용한 소리가 잘 나는 리드처럼 소리가 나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죠? 예. 두 번째, 자, 어떤 부분은 우리가 리드를 사면 굉장히 소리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리드, 이렇게 여러 가지 리드를 꺼내서 불어보면 소리가 다 제각각이죠. 그죠? 소리가 다 제각각입니다. 그 원인은 왜 그럴까요? 자, 이 리드는 지금 요걸 A라고 하고 이걸 B라고 할게요. 이 A는 위에 케인, 그러니까 4m 부분에서 잘라서 대략 3m 부분에서 잘라서 나온 리드고 케인이고, 이 리드는 대략 하단 부분 1m에서 나온 리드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소리가 다릅니다. 예, 중부지방, 남부지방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예, 북쪽 지방, 남쪽 지방 이런 식으로 맛과 어떤 소리의 성향이나 이런 것이 다릅니다. 강도가 다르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그래서 9개, 10개, 뭐 예를 들어 5개, 그러니까 다 불어보면 다 제각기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부분을 동일하게 나의 입에 맞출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땐, 자, 만약에 너무 두껍다, 소리가 잘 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땐 여러분들이 요 해당되는 부분, 요 1cm 이상 되는 요 부분을 약간 두꺼운 페이퍼로, 예, 이게 이제 한 400방 정도 되는데요. 두꺼운 페이퍼로 이렇게 쓸어 올려주시면 리드의 울림이 조금 더 수월하게, 예, 나게 됩니다. 이해되셨나요? 예, 여기 부분은, 예, 두께에 해당되고 호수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보다 훨씬 약간 리드가 낭창거리고 울림이 달라지게 됩니다. 예, 이해가 되셨나요? 한번 요거는 직접 실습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런 10개들이 리드를 한 20, 뭐 예를 들어 10개 리드를 한 3통에서 4통 본인이 입에 맞춰서 깎아 보시면 그 차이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처음에 산 리드가 자연산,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리드는 천연입니다. 그래서 공기구멍이 이제 관이, 물관이 존재하고 그 관을 통해서 상당량의 바람이 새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겠지만 우리가 색소폰은 이 관악기는, 목관악기는 정말 leak에 취약합니다. 바람이 새는 것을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색소폰의 여러 가지 것들을 정밀하게 밸런스를 맞추는 거고, 또한 리드 또한 정말로 좋은 소리가 날 수 있게 바로 반응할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이 리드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스스로 관리하실 때 좀 더 좋은 소리를 낼 수 있고 좀 더 기민하고 그 다음에 빠른 반응을 보일 수 있는 리드로 다시 바뀌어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리드를 새 거를 사서 뭐 3, 4일 불다 보니까 갑자기 소리가 좋아진다 이런 느낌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입술에 의해서 갈려지고 닳아서 그 물관이 막히는 경우가 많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애초에 리드를 사셨을 때 10개 중에 뭐 정말 안 좋은 소리가 나는 게 한두 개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이런 작업을 그 천방짜리로 먼저 수관을 막고 그 다음에 두께 조정을 해서 불어보시면 웬만한 리드가 이렇게 버리지 않아도 소리가 잘 나는 현상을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연주를 잘 하시게 되다 보면 지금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지 느끼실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관악 오케스트라의 목관악기 주자들은 리드를 정말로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 리드 깎는 거를 레슨을 받으러 다니거든요. 리드 깎는 거 막 50만 원 막 이렇게 <laughs> 받습니다. 가르쳐 주는데, 그리고 또 특정 교수님한테 가서 그 리드를 깎아주세요 라고 해서 리드를 받아오기도 합니다. 이 굉장히 민감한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우리나라 색소폰은 아직까지는 이 리드에 대해서 이렇게 수작업으로 이제 고쳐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 게 현실이에요. 왜 그러냐면 아직까지도 색소폰 쪽에 이 정보나 이런 것들이 흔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좋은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반드시 리드를 컨트롤하는 방법을 아셔야 되고요. 이 정말 중요도 100개입니다. 리드가 정말로 준비되어서 좋은 소리를 내는 리드를 깎아낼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정말 고수의 길로 가실 수 있는, 색소폰의 고수의 길로 좋은 소리를 낼 수 있는 기초 재료가 됩니다. 정말 중요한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테크닉이죠. 정말 중요한 테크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리드를 컨트롤 하시는 능력을 배우셔서 좋은 소리를 내시길 바랍니다. 많은 얘기들을 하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귀담아 듣지 <laughs> 마시고요. 그냥 제 얘기 들으시면 됩니다. 정말 리드 깎는 거, 리드 컨트롤하는 거, 리드를 다룰 수 있는 능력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기술을 습득하셔서 좋은 소리를 내는 역할에 아주 중요한 테크닉을 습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